본 영상에는 쿠키 영상이 포함되어 있음을 알립니다.
아, 네, 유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저번에 이제 도끼런, 리저브 도끼런과 쇼라인 리조트 런에 이어서 오늘은 커스텀 마크방 런을 찍을 거예요. 커스텀 마크방은 아마 이제 맵이 나가고 있을 겁니다. 편집자가 띄울 거예요. 저는 이제 귀찮으니까 안 띄울 거고 편집자가 이제 띄워주고 있을 텐데, 커스텀 맵의 북쪽에 있는 네, 기숙사에 음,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특정한 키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데 그 키의 이름은 여기 있는 marked key입니다. 이 키는 보통 사만 원 정도 합니다. 플리마켓에서 사만 원 주고 한 번 사면 이십오 번을 쓸 수가 있어요. 스물다섯 번을 열 수 있는데 안에서 뭐가 나오냐면 각종 총기, 싼 총기 말고 사오팔, 디티엠디알 이런 비싼 총기도 나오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뭐, 뭐 골드 체인 이런 잡템들, 그리고 총알, 총알인데 엠 구구오 총알도 나오고 이골릭도 나오고 물론 꾸진 총알도 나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스가 뜹니다. 케이스가 뜨는데 어떤 케이스가 뜨냐면은 싼 월렛부터 dog 케이스, 그리고 키툴, dog tag 케이스, 웨폰 케이스, 머니 케이스도 나옵니다. 그리고 운이 좋으시다면 dog tag 케이스나 월렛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레드 키를 얻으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준비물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돈을 챙겨오시면 좋습니다. 돈을 칠천 루블 이상을 챙겨오시면 좋아요. 왜냐하면은 기숙사 앞에 바로 돈을 내면 탈출할 수 있는 탈출구인 택시가 있습니다. 항상 택시가 있는 건 아니고 랜덤하게 있어요. 하지만 있다면 정말 마크방 털자마자 바로 탈출할 수 있는 거예요. 칠천 루블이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빠르게 탈출할 수 있는 점, 그리고 사람만 없으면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득이죠. 이제 진득하게 털어야 되는 쇼라인과는 달리 마크방은 마크방을 털고 나서 바로 빠져나가도 됩니다. 빠르게 빠르게 탈출을 해서 돌리셔도 되고, 전투를 연습하고 싶으신 분들은 안에서 기다리다가 오는 적들을 잡아도 되고, 늦게 도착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안에 있는 적을 잡으러 가는 거죠. 전투가 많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출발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 마크런 같은 경우는 이제 도끼런이랑 다르게 가방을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안에서 나오는 케이스 때문인데요. 웨폰 케이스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는 최소 벌컷이나 scav 백팩 둘 중에 하나 이상의 가방은 들고 가셔야 웨폰 케이스를 들고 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챙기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이는 이 곳이 그 마크방에 갈 수 있는 일 티어 스폰지입니다. 뒤쪽을 보시면 이제 이렇게 송전탑이 하나 있고 여기에 철망으로 막혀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기차, 오른쪽에 보시면은 철조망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출발하시면은 아무도 안 만나고 기숙사에 일 등으로 도착하실 수 있어요. 무조건 일 등입니다. 그리고 일 티어가 하나 더 있는데요. 지금 보러 가시죠.
네, 또 다른 일 tier spawn 지역인 강 건너 크로스로드 쪽에 바로 강 옆에 있는 지역이고요. 이곳 역시 일 tier입니다. 근데 여기는 일 점 오 tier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방금 전에 소개드린 일 tier 송전탑 앞에 부분보다 같이 출발하면 조금 느립니다. 하지만 이쪽에서 출발할 때 가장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뛰실 때도 기숙사까지 갈 때 그냥 endurance 체력 다 쓰면서 가셔도 적을 절대 만나지 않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저쪽에 있는 일 tier보단 느리지만 일 tier다. 그러면 이 tier는 어딜까요? 가보시죠. 이 tier spawn 지점인 바로 여기 변전소 부근입니다. 변전소 부근이고 여기는 아까 소개했던 저기 앞에 송전탑 앞에만 아니면은 이쪽 방향에서는 두 번째로 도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비슷한 속도로 도착할 수 있는 곳이 한 곳이 더 있습니다. 소개를 지금 드릴게요. 네, 두 번째 이 tier spawn 지점인 공장 뒤편입니다. 공장 뒤편은 돌아가야 하는데 어떻게 가나요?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 공장 왼쪽으로 쭉 뛰어줍니다. 여기보다 좀 더 이쪽에서 spawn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쭉 뛰어주시면
뭐라고 하나요?
유조, 유조 창고라고 합니다. 유조 창고, 유조 창고. 여러분들의 지식을 시험해봤죠. 네, 이쪽 풀숲으로 쭉 달려줍니다. 풀숲으로 쭉 달려서 여기 위에 철망 확인해준 다음에 이 오른쪽을 보면 여기에 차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팩토리 출구키가 있으시다면 두 개를 써서 저기 앞에 문을 열고 가셔도 되지만 여기에 차를 밟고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차를 밟고 여기 공중저, 공, 공중화장실을 이용해서 넘어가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할 때 힘이 낮은 사람들은 어렵다고 하잖아요. 일 렙 때는 안 된다고 하시는데 이거의 팁을 드리자면요. 여기까지는 뛰어도 되는데 여기에서는 걸으세요. 여기에선 걸으시고 여기 모서리에서 여기 모서리로 점프를 하시면 일 렙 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모서리에서 이렇게 하면 진짜 쉽게 할 수 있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뛰지 않고 차에서 점프해서 온 다음에 여기에서 모서리에서 모서리로 하면은 정말 쉽게 옵니다. 제 힘 레벨이 구예요. 구. 여러분들에 비해 많이 높지 않습니다. 네, 점프를 안 한다가 핵심. 그리고 여기서는 점프를 웬만하면 철조망 안 닿게 점프를 해주시고 뛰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뛰어가면은 어디가 나오냐면 여기를 점프해서 여기가 나와요. 여기 앞에 있는 초록색 담벼락 나오죠? 저 뭐, 여기 나무 건너편이 바로 기숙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쪽에서 스폰하는 친구들이랑 거의 비슷하게 올 수 있어요.
네, 이 티어 스폰 지점인 사이길입니다. 빨창 사이길이라고 불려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 주변에서 항상 여기에서 딱 스폰되는 건 아닌데 빨창과 여기에 있는 이 사이길, 사이길 있죠? 사이길 사이에서 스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출발하시면은 아까 저기에서 스폰한 강 건너보단 조금 느리지만 그래도 상당히 빠른 속도로 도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저기보단 느리기 때문에 이 점 오 티어라고도 많이 불려요. 하지만 강 건너에서는 이 점 오 티어다. 그리고 비슷한 속도로 갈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더 있는데요. 사실상 여기 외에는 이쪽 지역은 못 가요. 그냥 망한 겁니다. 기숙사를 일 등으로 갈 수 있는 거는 포기를 하셔야 돼요. 네, 좋아요. 이제 그러면은 우리 기숙사로 가보자고요. 자, 이렇게 기숙사로 들어왔습니다. 마크방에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들어갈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기숙사는 커스텀의 북쪽에 위치를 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쪽에 가동, 동쪽에 나동, 이렇게 두 동이 있습니다. 서쪽에 있는 걸 삼 층짜리 서쪽에 있는 건물을 가동이라고 부르고 오른쪽에 있는 이 층짜리 건물을 나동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갈 곳은 가동에 저기 문 열려있는, 확대해 주실 겁니다. 네, 저 저기 있는 저 문 쪽에 있는 삼 층에 있는 마크방, 가동에 있는 마크방을 갈 거예요. 자세한 기숙사의 설명은 조금 이따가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철문으로 들어가서 쭉 뛰어서 들어가면 여기 끝에 보시면은 이렇게 마크 표시들이 있고 촛불들이 켜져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 방을 아까 설명드린 이 열쇠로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고 들어가면 돼요. 열면은 이런 식으로 안에 아이템들이 나와요. 지금 뭐가 나왔죠? 총알이랑 엠피나인이랑 디티엠디알 나왔죠. 다 오자마자 사만 원 열쇠에 이십오 번 중에 하나를 열었는데 벌써 십만 원 넘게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열쇠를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죠. 마크런은 커스텀에 온다면은 정말 한 번쯤은 해봐야 되는 중요한 컨텐츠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도 많이 오는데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생존을 더 많이 하려면 뭘 해야 될까요? 기숙사에 대한 지식이 많아야겠죠. 사실 마크런은 다른 게 없어요. 와서 열고 도망가면 끝이야. 그래서 지금부터는 기숙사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기숙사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 가동에 대한 설명 먼저 드릴 거예요.
가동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총 세 방법이 있어요. 여기 이쪽에 앞에 있는 정문으로 들어가는 방법, 그리고 이쪽에 있는 북쪽에 있는 외부 철계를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쪽에 있는 철계단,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다만 북쪽 철계단 문과 남쪽 철계단 문이 열리는 문이 있고 안 열리는 문이 있는데 이게 서로 달라요. 남쪽에 있는 철계단 문은 일, 이, 삼 층이 전부 다 열립니다. 남쪽은 일, 이, 삼 층이 다 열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북쪽에서 적이 들어올 때는 들어올 때까지는 몇 층인지 모릅니다. 모릅니다. 이거는 어떻게 구분하시면 되냐면, 여러분들이 안에 있다는 가정하에 철계단을 밟는 소리가 안 들리고 갑자기 철문이 열리는 소리가 난다. 그러면은 일 층이에요. 그리고 잘 들으셔야 돼요. 이거 생방송 보시는 분들도. 철계단 밟는 소리가 나고 문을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러면은 이 층인지 삼 층인지 알 수가 없어요. 개걸음으로 와도 헤드셋 쓰고 있으면 들립니다. 들려요. 자, 여기에서 이 층과 삼 층을 구분할 수가 없잖아요. 누군가가 낚시를 할 수도 있어요. 내가 삼 층으로 가는 척을 하려고 이렇게 하는 소리를 들린 다음에 이렇게 와서 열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안에서 들었으면은 철계단 소리가 오래 났으니까 삼 층이라고 생각했을 거야. 근데 여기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 층에서 올 때는 여기에서 점프를 무조건 해야 해요. 그래서 철계단 소리가 나고 나서 점프 소리가 나면 이 층, 철계단 소리가 나고 나서 점프 소리 없이 적이 계속 다가오면 삼 층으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상대방이 낚시를 할 수 있지만 웬만한 거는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북쪽으로 왔어요. 북쪽으로 오면은 여기도 똑같이 문이 세 개 있지만 이곳은 열리는 곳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른 곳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안 열리죠. 그리고 일 층은 아예 안 열리는데 삼 층 같은 경우는 breaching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바로 앞에 마크방 열고 있는 애를 놀리킬 게 아니라면 여기를 차는 것은 자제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 층만 열린다는 거. 그래서 만약에 북쪽에서 철계단 소리가 났어. 그러면은 무조건 이 층으로 진입을 했겠죠. 이 층으로 진입을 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게임을 플레이, 여러분들이 저기 어디 몇 층에서 오는지만 알아도 플레이하는 게 훨씬 쉬워지겠죠. 네, 가동에 대한 설명을 몇 개 더 드릴 건데요. 자, 여기에서 이제 당연히 탈출하는 방법도 이쪽에는 철계단 이용하는 방법과 그리고 정문에 있는 입구를 가는 방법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탈출하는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어떻게 탈출을 하냐면 쟤네들이 저기서 지키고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마크방을 열고 나서 이쪽으로 나와서 옥상으로 나와주세요. 옥상으로 나와서 밑에 보시면 철조망이 있어요. 이걸 밟고 그 다음에 내려와 주시면은 약간의 다리의 체력이 닳고 탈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옥상으로 탈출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철조망으로 탈출하는 거 아닌 여기 밑에 철 계단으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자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철 계단을 밟고 탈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가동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알아보았고요. 정문은 뭐 크게 알려드릴 게 없으니까. 나동 같은 경우는 입구가 더 제한돼요. 이 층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정문이 있고요. 나동입니다. 지금 뒤쪽에 가동이 있죠. 정문이 있고 마찬가지로 남쪽에 외부 계단이 있는데 나동의 남쪽 외부 계단 이 층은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 층은 열리는데 막혀 있어요. 막혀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북쪽이랑 정문 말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뜻이죠. 자, 지금 다시 북쪽으로 왔습니다. 북쪽이에요. 담벼락이 보이죠? 북쪽 역시 일 층은 열리지 않아요. 그리고 이 층이 열립니다. 이 층이 이런 식으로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동을 탈출하려면 정문 아니면 이 층이에요. 북쪽 이 층. 그래서 어떤 방법이 유행을 하냐면, 이거는 제가 이제 개발한 방법 중에 하나인데 다른 사람도 알 수 있겠지만 여기를 들어갈 때는 꼭 문을 닫고 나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뒤쪽 언덕을 가시면 여기에서 내부가 보여요. 내부가 보입니다. 그래서 총으로 복도에 있는 적을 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문을 닫으셔야 되고 이 층으로 나오실 때도 이쪽 언덕에서 대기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항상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 나동을 왜 설명을 드리냐면 기숙사는 보스가 나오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보스를 여러분들이 잡으실 때 나동에 보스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잡으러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기숙사에 나동에 갈 일이 많아요. 또 하나, 가동이 환히 보여요. 다 보입니다. 정말 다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실내전 싸움이 불리하다, 나는 빅 엿을 매기고 싶다 이러면은 그냥 소음기 총 하나 들고 적당한 도트 들고 배율 들고 여기 오시면은 뚠뚠이고 나발이고 다 잡을 수 있어요. 진짜 운만 좋으면. 여러분 조금 익숙해지면 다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동에 대한 것도 설명을 꼭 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기숙사 마크방, 커스텀 기숙사 마크방 런을 간단하게 알아보았고요. 이 다음에 기숙사 플레이 모음집을 이용해서 좀 더 세세한 팁들을 말씀을 드릴 생각입니다. 플레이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또 다른 파밍 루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만나요. 안녕. 유바. 여기서 여러분 유바 인사해 주시면 되고요. 유바, 유바, 유바. <laughs> 뛰어서 이러면 안 되는데 잘못 뛰었어요.
누가 오셨어요?
이쪽 이렇게 뛰어서 저 원래 무조건 성공이에요, 진짜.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자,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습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어떻게 하냐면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아, 그렇지라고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육투한 티나잖아. 잠깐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다시 한번 찍는다. 기뻐하면 안 돼, 나명아. 너는 항상 성공한다는 그런, 그런 느낌을 보여줘. 자, 자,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Hey, that's pretty good.
하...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번에는 괜찮았어. 이번엔 괜찮았어. 아, 나 이거 원래 부러져 있었어. 원래.